권리는 조국 전 대표만 누리고 의무는 이재명 대통령이 부담하는 이런 현실. 조국 대표의 눈에는 그 해괴한 분들만 보이나 봐요. 왜 이재명 대통령의 시간을 뺏느냐는 게 핵심입니다. 그래서 부처님 말씀 중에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인다. 그러니까 이건 이제 끼리끼리죠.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이겠죠. 근데 과연 조국 전 대표는 돼지일까 아닐까? 저는 제 정체성을 정치인으로 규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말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신중하게 하는 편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 상황이라는 게 워낙 예민한 이슈들이 많이 터지다 보니까 제가 그냥 입을 다물어 버리면은 편한데 별로 논란이 있을 것도 없죠. 근데 또 저도 이제 좀 한 성격하는 <laughs> 쪽이기 때문에 그 말을 잘 못 참아요. 그러니까 제가 해야 될 말이 있으면 뭐 완곡하게 표현은 할 수는 있겠지만은 해야 될 말은 저는 해야 된다는 입장입니다. 발언을 해야 될 시기를 놓쳤던 적은 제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결론은 지금 와서 윤석열 나쁘다, 김건희 나쁘다 아무리 얘기를 해봤자 그게 별로 국민들한테는 소구력이 없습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 윤석열 권력이 시퍼렇게 살아있을 때 그때 올바른 소리를 해야 그게 인정받는 거거든요. 저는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죠. 권력에 대해서 아무도 얘기 안 할 때, 근데 필요한 얘기, 국민들이 이 얘기는 해라 라고 하는 얘기가 분명히 있거든요. 그걸 해야 인정을 받는 건데, 물론 그 얘기를 하는 순간 엄청난 고초를 겪습니다. 예, 엄청난 고초를 겪는 건 맞고요. 그렇지만 그게 남겨졌을 때 나중에 평가를 받는 거거든요. 그런 차원에서 이번에도 사실은 사면 이후에 지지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 지지율이 많이 떨어졌고 거기에 대한 평가, 그리고 더 나아가서 조국 전 대표가 정치를 하겠다고 본인이 선언을 했기 때문에 그 정치인의 일거수일투족, 그 정치인의 행보 하나하나가 지금 대한민국에 미치는 영향이라고 할까요? 왜냐면 영향력이 굉장히 있으신 분이거든요. 조국 전 대표는 뭐 당도 만들어서 의석수도 12개씩 만드는 사람이니까 얼마나 능력이나 영향력이 있는 분입니까? 거기다가 뭐 문재인 대통령 직계잖아요. 직계. 민정수석까지 지냈고 법무부 장관도 하신 분이니까 그런 정치인이 사면복권을 받고 나와서 정치를 하겠다고 선언을 하고 그 이후에 이제 일거수일투족이 정치인의 행보기 때문에 여러 가지 평가를 받죠. 물론 그 안에는 반정치가 또 들어옵니다. 제가 항상 비판하는 언론 같지 않은 언론들은 또 조국 전 장관을 아주 과도하게 악마화를 해서 또 그걸로 자기 진영의 이익을 또 가져가려고 하죠. 그게 지금 우리 정치권에 펼쳐진 현실인데, 그 상황에서 지난 수요일 날 조국 전 장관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제가 하고 싶은데 그거를 대놓고 이야기하는 게 왜 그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어요. 제가 마음에 많은 고민을 했고 많은 생각을 좀 했습니다. 이걸 얘기를 지금 하는 게 맞나, 아니면은 조금 더 보고 할까? 왜냐면 제가 예민한 거일 수도 있잖아요. 예민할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고민을 좀 했는데 아무리 봐도 지난 수요일 날, 그날 제가 매불쇼 원래 고정으로 나가는 날도 아니었고 저는 그날 섭외를 갑자기 이제 전화를 받고 나간 거라서 사실 뭐 제 역할만 하고 오면 되지 제가 나가가지고 뭐 굳이 제 발언 가지고 그렇게 논란을 만들고 싶지도 않고 뭐 욕먹고 싶은 사람 어디 있습니까? 그런 어려운 얘기들은 하기 좀 그렇죠. 사실은 방송을 한 1시간 반? 2시간 가까이 했나? 하여튼 꽤 길게 했는데 그날 제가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이건 얘기해야 되겠다라는 확신이 들었어요. 확신이 들었고 그 이야기를 했죠. 조국 전 대표는 좀 SNS 그만 하는 게 좋겠다. 좀 줄이는 게 좋겠다. 그리고 그 얘기는 제가 시방쇼에서도 많이 얘기를 했죠. 올해 한 10월 달까지만 좀 겸손한 모습 내지는 국민들의 감정을 고려한 행보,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이재명 정부의 이재명 대통령의 시간이다 보니까 제가 뭐 에이펙이라고 대외적으로는 좀 있어 보이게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뭐 에이펙도 너무 중요한 거고요. 오늘도 우리 또 대통령님은 지금 해외에 또 일본과 미국 그 힘든 참 외로운 싸움을 하러 간 것이죠. 대한민국을 대표해서. 근데 저는 10월 달까지 이야기한 게 저는 제 지금 관심은 내란 종식이거든요. 특검이죠, 특검. 그럼 특검이 이제 기간이 7월 달에 시작했으니까 3달 간다 그러면 아마 10월 달 정도 되면은 거의 이제 수사의 피크가 될 겁니다. 그 다음부터 이제 뒤처리 마무리하는 거고요. 그러면 10월 달에 이제 에이펙도 있는데 한 10월 달까지만 좀 조국 전 대표가 이 언론 환경도 그러니까 억울하다고 하지 마시고 좀 자제를 하면서 본인이 정치를 더 해 나갈 수는 없을까? 꼭 SNS하고 이슈를 만들고 뭐 어그로를 끌어야지만 그게 정치가 아니고요. 기사가 좀 덜 나가는 방식이더라도 본인이 필요한 정치적 행보들은 충분히 할 수 있는데 당도 있고요. 당도 있고. 근데 그거를 굳이 조국이라는 그 논란의 중심, 논란의 핵심부, 어떻게 보면 본인도 그 논란을 되게 원하는 것처럼 읽혀지는 이게 과연 맞는가. 사면 복권을 받은 입장에서 그냥 일반 정치인이 아니잖아요. 그런 여러 가지 논란의 소지가 있는 정치인이 그렇게 하는 게 맞는가. 매불쇼 댓글도 보통은 한 2,000개 정도 달리는데 그날은 막 6,800개? 제가 마지막으로 본 거. 그리고 그 이후에도 조국 전 대표한테 저는 좀 신중한 모드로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역시나 제 예상한 대로 그렇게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는 계속 저는 좀 비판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행동이 나오면 또 비판을 해야 되니까요. 참 이런 식의 행보, 거기다가 이제 최근에 좀 심하다라고 했던 부분은 이제 이재명 대통령 해외 순방 일정 나왔을 때 이제 조국 전 대표가 짠 일정이 좀 심하더라고요. 문재인 대통령을 만나고 또 노무현 전 대통령 참배 갔다가 지방을 또 도는 그런 행보들, 북콘서트 할 것 같다고 그 얘기까지 했었는데 슬프게도 쓴소리는 잘 안 들리죠. 안 들리고 이제 본인이 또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건데, 조국 혁신당의 현실을 제가 이해하지 못하는 바는 아닙니다. 아무래도 조국이라는 정치인을 가지고 그 3년은 너무 길다라는 아주 매력적인 구호로 총선 때 역할을 했죠. 그 이후에는 한국 정치를 바꾸는 유의미한 일들을 잘 하지는 못했다는 평가. 이거는 뭐 제 얘기가 아니라 지지율이 뭐 3, 4% 정도 나오니까요. 그리고 조국 전 대표가 아마 또 대표를 할 것 같은데 제가 찾아보니까 조국 전 대표도 당대표 될 때 거의 99% 찬성을 받았더라고요. 참 이게 정당 민주주의 내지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에도 이게 과연 진일보하는 정당인지 아니면은 어느 한 인물을 중심으로 한 나름의 어떤 팬클럽 정당 내지는 한 인물을 대권주자 만들기 위한 하나의 캠프 정당, 그런 모습으로 지금 인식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과연 조국 혁신당이라고 하는, 여기도 국고보조금이 들어갑니다. 여기도 공당이에요. 공당. 사모임이 아닙니다. 기호도 줄 수 있는, 공천도 할 수 있는 공당인데 과연 이런 정당의 민주주의에 관한 문제도 저는 문제의식이 있고요. 그리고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의 그런 민주주의를 어떤 한 정치인을 대통령 만들겠다라는 어떤 캠프 정당, 대선 캠프죠. 캠프 정당이 과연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그럼 발전시킬까 후퇴시킬까 하고 저는 본다면은 냉정하게 발전은 아닌 건 맞고요. 이 현상 유지라고 보기도 어렵습니다. 저는 대한민국의 정당들이 건강해지기를 바라는, 제가 정당 바로 세우기 대표를 하는 입장에서는 대한민국의 정당의 현실이 이렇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정말 뼈 아프죠. 네, 뼈 아프고 대한민국에서 이제 이런 어떤 반정치, 정당 민주주의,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저해하는 걸 저는 이제 반정치로 통칭을 하니까 이런 반정치는 좀 이제 좀 그만, 네, 그만 정리, 청산 돼야 된다. 반정치 청산. 그걸 외치는 입장에서는 이 부분도 지금 굉장히 뼈 아픈 데다가 조국 전 장관이 정치 행보를 하고 SNS를 하고 메시지를 내면 낼수록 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어가는 그 부담과 그 모든 피해와 지지율의 손실은 현 정부가 다 부담을 하게 되는 이런 구조. 굉장히 불합리하죠. 예, 불합리합니다. 권리는 조국 전 대표만 누리고 의무는 이재명 대통령이 부담하는 이런 현실. 예, 이거는 아닌 거죠. 예, 아닌 거죠. 최근에 행보들, 그리고 어제는 또 뉴스하이킥에 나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나와서 뉴스하이킥에 인터뷰를 했는데 이거 뭐 다 제가 비판과 반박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제가 시간을 너무 많이 할애하는 것 같고 몇 가지만 말씀을 좀 드려보면, 뉴스가 뭐 너무 나오니까, 그리고 너무 나오고 여전히 논란의 한 복판, 그리고 논란을 만들거나 아니면 논란이 만들어지기를 원하는 미필적인 고의를 갖고 있는 조국 전 대표에 대해서는 제가 이런 뭐 비판을 하지 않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예를 들면 2030에 대한 얘기도 좀 나왔는데 나는 사과할 만큼 했다, 13번인가 정도 했다고 하는데 뭐 사과한다고 되겠냐.
시민언론 민들레의 고일석 기자의 계산에 따르면 제가 한 13번 정도 사과를 공식 사과를 했습니다.
예.
물론 전 앞으로도 사과를 요청하시면 또 사과를 할 생각입니다.
예. 예.
계속 사과를 해왔는데요. 근데 그걸 사과를 더 한다 안 한다의 문제가 아니라 저 정치인 아닙니까?
예.
정치인으로 해야 될 일은 사과를 계속 해왔지만 사과를 말한다고 또 한다고 2030의 마음이 풀린 게 아니라 앞으로 직장 문제, 취업 문제, 일자리 문제, 집 문제 전망을 제시하고 정책을 제시하는 게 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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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거기에 집중하겠다 이런 취지의 말씀드렸고.
다른 정치를 더 잘해서 한번 뭐 마음을 얻어보겠다, 뭐 사과 뭐 더 한다고 뭐 의미가 크게 있겠냐, 뭐 이런 약간 뭐 자조 섞인 그런 이야기인데, 2030들이라고 특정할 필요 없이 그런 워딩을 보는 국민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요, 정치인이시니까 국민들 입장에서 볼 때는 야, 좀 되게 고집 세다, 국민들이 뭐라고 비판을 해도 전혀 듣지 않겠다, my way, 내 길만 옳다 라는 식의 좀 독선으로 이게 들리거든요. 독선으로 어떻게 말하는 게 맞느냐, 2030에 대해서 뭐 사과가 뭐 이제는 뭐 큰 의미 없고 다르게 하기, 이게 아니라 어떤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 지적하는지를 겸허하게 듣고, 그죠? 첫 번째는 듣고 그 겸허하게 들은 거를 고쳐야죠. 교회 다니시는 분들 많이 아실 텐데 회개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까? 회개. 회개라는 게 돌아본다라는 한자로 회거든요. 돌이키다 할 때. 그리고 개가 고칠 개입니다. 고칠 개. 회개가 돌아보고 반성하고, 아, 내 행위가 그게 잘못된 건가? 잘된 건가? 왜 잘못됐다 그러지? 그럼 뭐가 잘못된 거지? 돌아보고 고칠 개, 회개의 개자가 고치는 거거든요. 듣는 것만으로도 안 되고 듣고 고쳐야지 완성이 되는 건데, 조국 전 대표는 반성이 있는지도 저는 의문이고, 저런 워딩을 듣다 보면 고칠 거라고는 전혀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며칠 전에도 뭐 여러 가지 정치 행보 더 할 것이고 북콘서트 하고 이재명 대통령의 시간을 상당히 뺏어갈 걸로 보인다, 그럴 의도가 너무 농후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또 그렇게 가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회개가 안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성찰과 반성이 안 되는 정치인 내지는 공감 능력이 결여된 정치 행보를 계속하고 있고, 반대로 말하면 본인만 옳고 나를 비판하는 사람들은 니들이 자세를 고쳐라. 내가 고칠 게 아니라 내가 삐뚤어지게 보여지는 너의 시각을 고쳐라라는 얘기로 들립니다. 네, 그렇게 들리죠. 오늘도 조국 전 장관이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는데 제가 이걸 보면서도 참 역시나라는 생각이 들면서도, 아, 이분은 정치를 더 오래 하기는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든 게, 국민과 싸워서 이기는 정치인은 없고요. 뭐 방금도 페이스북을 또 올렸네요. 23분 전에도 또 올리고 49분 전에도 또 올리고 6시간 전에도 올렸고, 여기까지는 제가 아까 본 것 같고, 뭐 개인 활동 많이 올리시는 거야 뭐 저는 충분히 할 수는 있다고는 보는데 뭐 자제했으면 좋겠다, 그 얘기는 제가 수십 번을 한 것 같고 뭐 그만하겠습니다. 이걸 제가 눈여겨봤어요. 이게 7시간 전에 오늘 조국 대표가 올린 페이스북인데 이겁니다. 제가 그대로 읽어볼게요. 고기 먹은 것을 숨기고 된장찌개 영상 올렸다고 비방하는 해괴한 분들이 있다.
부처님 말씀 중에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인다가 있다. 뭐 이걸 가지고 또 이렇게 정치 <laughs> 이슈로 소비하는 것도 참 저는 시간 아깝다는 생각이 들지만 이거는 비판을 또 안 할 수가 없으니까요. 이런 행동을 하면 또 비판을 해야 되니까. 고기 먹은 것 숨기고 된장찌개 영상 올렸다고 비방하는 해괴한 분들이 있죠. 아마 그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. 뉴스쇼인가요? 거기서 1시간 동안 된장찌개 놓고 떠들었다 그래서 저도 비판을 했습니다. 저도 비판을 했고요. 뉴스쇼가 반정치하는 거 하루 이틀 일이 아니잖아요. 그건 이준석 띄우기부터 우리가 저도 시방쇼에서 뭐 수십 번 얘기를 했고, 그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고기 먹은 걸 숨기고 된장찌개 영상을 올렸다고 비방하는 해괴한 분들이 있다라고 하는데 조국 대표의 눈에는 그 해괴한 분들만 보이나 봐요. 제 비판의 포인트는 그게 아닌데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. 제 얘기는 왜 이재명 대통령의 시간을 뺏느냐는 게 핵심입니다. 뉴스쇼식의 반정치하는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냥 한동훈이라고 생각하세요. 한동훈. 왜냐면 그 뉴스쇼가 또 한동훈 좋아합니다. 한동훈 생각하세요. 한동훈하고 조국하고의 대립관계가 생기면 조국 대표가 좋겠죠. 그리고 한동훈 대표도 좋아할 겁니다. 그 반정치꾼들이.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국민 대다수들은요, 그 뉴스쇼의 방식 별로 안 좋아해요. 그거 잘못된 거죠. 그 누가 그걸 정당화하겠습니까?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왜 이재명 대통령의 시간을 대통령 꿈이 있는 조국 전 대표가 왜 취임한 지 3달도 안 된 대통령의 시간을 이렇게 잡아먹느냐라는 게 지금 비판의 포인트고, 왜 그거를 SNS를 통해서 자꾸 논란을 일으키는 방식, 그러니까 뭐 어그로 끄는 방식이라고 할까요? 그 어그로 끄는 방식으로 왜 그렇게 계속 하느냐. 조국과 한동훈의 싸움이 뭐 앞으로 저는 예상이 되는데 그게 대한민국 정치 발전에 무슨 의미가 있어요. 한동훈도 정리돼야 될 반정치인데 그 검찰 정치, 제가 보수의 종말에서 1번으로 정리하자는 게 검찰 정치거든요. 그 청산 대상하고 조국 대표가 또 대립각으로 가가지고 그게 무슨 한국 정치에 도움이 됩니까? 그리고 국민들의 삶에 그게 무슨 도움이 됩니까? 이 비판의 대상, 그러니까 조국 대표가 비판으로 상정한 사람들이 저도 비판하는 사람들이라 이런 모습을 보면은 너무 답답한 거죠. 왜냐하면 우리는 비판의 포인트가 이런 게 아닌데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죠. 그래서 부처님 말씀 중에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인다. 그러니까 이건 이제 끼리끼리죠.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이겠죠. 근데 과연 조국 전 대표는 돼지일까 아닐까? 한동훈은 돼지 맞거든요. 제가 볼 때는. 한동훈은 반정치고 돼지죠. 돼지 중에도 빨리 정리돼야 될 돼지인데, 그럼 조국 전 대표는 과연 뭘까? 존재가 뭘까? 뭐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조국 대표가 비판을 하는 오늘 포스팅을 또 올렸는데, 제가 비판하는 내용의 핵심은 지금 이 내용이 아닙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의 시간을 왜 사면복권을 받은 사람이 뺐느냐, 그리고 지지율을 깎아먹느냐. 그러니까 사면복권까지는 대통령의 결단이니까 본인이 좀 자숙하거나, 그러니까 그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다라는 거고요. 두 번째, 민주진보 진영의 좌완 정통파 투수가 되겠습니다. 뭐 요런 글을 올렸어요. 뭐 그런데 롯데 자이언츠는, 이건 아마 본인이 부산 출신이니까 아마 롯데에 관련된 뭐 라포를 이용하려는 것 같고, 뭐 그건 제가 빼고, 좌완 정통파 투수가 되겠다. 민주진보 진영에. 이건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이게 뭐냐면 조국 전 대표는 지금 국민의힘을 정리하는데 본인이 정치적인 뭐 행보를 포커스를 맞추겠다. 그래서 민주당이 중도 우파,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중도 보수로 가고 본인이 중도 진보 내지는 이 레프트 쪽을 한번 가져가 보겠다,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 좌완 투수라고 한 것도 중도 진보, 중도 레프트를 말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것도 한번 잘 생각해 보면 국민의힘을 없애는데 중도 진보를 표방하는 정치인이 어떻게 국민의힘을 종말시킬 수 있죠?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뭐 수도권이나 호남이나 이쪽에서는 민주당이 지금 다 어떻게 보면 대중정당이라서 중도 진보, 진보, 중도, 중도 보수 여기까지 민주당이 지금 다 품고 있거든요. 그렇게 해서 지금 민주당이 어떻게 보면은 많은 의석들도 갖고 있고 앞으로도 이제 그 역할들을 하면서 민주당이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에서 중심 세력이 되는 거죠. 세력 교체를 이루고 있는 건데, 저는 조국 전 장관이 중도 진보를 맡아서 하겠다라는 거는 이제 민주당과 경쟁하겠다는 얘기를 좌완투수로 비유를 한 건데, 문제는 국민의힘이 우타자잖아요. 우타자. 이 플래툰 효과라는 게 있는데, 플래툰 효과가 뭐냐면요, 야구에서 우타자가 나오면은 좌투수를 내리고 우투수를 올립니다. 그러니까 오른손잡이 타자가 타석에 올라오면요, 좌투수가 상대하기에 껄끄러워요. 그래서 우타자가 올라오면 우투수를 내보냅니다. 좌투수를 내리고. 그 왜 그러냐면 플래툰 효과처럼 이게 이제 좌우 투수와 타자의 상성을 고려해가지고 이제 선수 기용을 최적화해가지고 경기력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이제 플래툰 효과라고 얘기를 하는데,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이거예요. 조국 전 장관이 좌투수라면서요. 좌완이라면서요. 여기 써놨잖아, 자기가. 좌완 정통파 투수가 되겠다고. 근데 상대방은 우타자인데요? 국민의힘은 우쪽 타석인데. <laughs> 그러면은 좌투수는 내려야 돼요. 플래툰 효과에 의하면 조국 대표 선수 교체 내려야 된다고요. 국민의힘이 우타자니까 우타자를 중심으로 좌투수, 그러니까 조국 대표가 올라오면요, 안타나 홈런을 더 많이 맞습니다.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비유를 하면 우투수일 때는 타율이 2할 9푼 4리, 좌투수 상대로는 3할 2푼 1리. 그러니까 3할 좌투수는 안타를 더 많이 맞는 겁니다. 그래서 좌투수를 내리고 우투수를 올리는 거를 플래툰 효과라고 합니다. 야구로 비유를 하셨기 때문에 저도 야구로서 한번 이렇게 좀 이해가 쉽게 얘기를 한 건데, 어쨌든 중도진보를 얘기하는 거는 그냥 민주당의 지지 세력을 논아먹는 거에 불과하지, 그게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보수, 중도 보수 그쪽의 소구력은 없다. 그래서 말씀하시는 전략이나 내용이 상당히 자기 모순적인 부분이 너무 많아서 요 정도로 제가 플래툰 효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